안녕하세요. 수영의 셀리입니다. 자, 오늘 볼 표현은요. Don't have to, don't need to. 의 차이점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You don't need to do that. You don't have to do that. 한국말로는 둘 다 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호환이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분명히 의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어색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오늘 또 깔끔한 설명으로 어, 머릿속에 정리 깔끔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 할 필요가 없다. You don't need to와 you don't have to가 있죠. 근데 여러분, 일단 첫 번째, 이 need는 필요하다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필요성을 얘기하는 것, 즉 이 필요성을 don't 하고 부정한다는 건 필요성의 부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막 컴퓨터 하다가 컴퓨터가 아, 말을 안 듣는데 저는 컴맹이란 말이에요. 친구한테 전화해갖고 야, 이거 어떻게 해? 그랬더니 친구가 너무 친절한 거죠. Do you want me to come over? 어, 내가 갈까? 도와줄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올 필요까지는 없어. 그냥 말로 설명해도 알 것 같아. 어, 여기까지 올 필요 없어. 이런 거. 필요성이 없는 거니까 뭐라고 쓰실 수 있어요? You don't need to come here 하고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 여기까지 올 필요가 없어는 요게 need to가 이렇게 쓰이는데 have to는요. 얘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don't have to 하고 쓰시게 되면 의무의 부재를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의무라는 게 뭐예요? 반드시 해야만 해야 하는 외부의 압력, 어떤 지켜야 하는 규정, 규제, 이런 것들이 have to, 의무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런 경우 회사에서 띠리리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받았더니 원래 토요일 날 내일 근무를 해야 되는데 너무 반가운 소식이에요. 어, 저기 내일 나오실 필요 없답니다. 자, 이런 거 영어로 뭐라고 하셔야 돼요? 필요성이 있는 게 아니에요. 회사에 가는 건 저의 의무였단 말이에요. 일을 하고 돈을 받는 외부의 규정, 규제를 제가 지켜줘야 되는 거죠. 따라서 you don't need to가 아니라 이런 경우는 you don't have to를 이용해서 쓰셔야 된다라는 거죠. Go to work tomorrow. 내일 출근하실 필요 없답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 이 두 가지가 헷갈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해석도 비슷하지만, 해석도 같지만 이렇게 의미도 오버랩돼서도 쓰실 수가 있어요. 의무의 부재인지 필요성의 부재인지 한번 해볼게요. 저희 집에 아이를 봐주시는 아주머니가 이렇게 오세요. 근데 이 아주머니가 집까지 막 치워두시는 거예요. 저는 아이 봐주는 어, 그 돈만 드리는데. 그래서 그런 경우 어, 청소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드리는 돈은 청소를 하는 것까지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실 필요까지 없어요. 이럴 때 뭐라고 쓰실 수 있어요?
You don't need to 이용해서 쓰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Clean the house. 아이만 봐주시면 돼요. 필요성으로 봐도 되고 아니면은 어 드리는 돈에 청소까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이건 의무가 아니에요. 그래서 청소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해서 you don't have to clean the house. 뭐 clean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의역이 되겠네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 제가 의무를 이야기하는 건지 그냥 필요성을 얘기하는 건지에 따라서 상관이 없는 경우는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 상황에 따라서 명백하게 의무냐 필요성이냐를 또 얘기를 해줘야 될 때에는 골라 쓰셔야 된다는 얘기죠. 예문으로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은 항상 상황 속에서 하는 거니까 어, 친구랑 같이 쇼핑몰에 이렇게 가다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화장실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있잖아, 걔 셀리 남자친구랑 헤어졌대. 이런 얘기를 하는데 화장실에 아무도 없거든요. 그럼 굳이 이렇게 whisper, 속삭일 필요가 없는 거죠. 야, 속삭일 필요 없어. 뭐라고 하시면 돼요? You don't, 필요성이 없는 거니까 need to가 맞겠죠. You don't need to whisper. 야, 속삭일 필요 없어. 우리 소리 아무도 안 들려. 아무도 없어. Nobody's here 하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nobody, no one can hear us 하고 뭐 쓰셔도 되겠죠. 자, 그런데 그게 아니라 도서관에 간 거예요. 근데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린이 도서관은 이제 아이들이 막 떠들기도 하고 하니까 굳이 그런 규약, 규정을 안 만들어 놓고 제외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라고 하실 수 있어요? You don't have to 하고 쓰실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규제, 의무가 없어진 거예요. You don't have to whisper here 하고 쓰실 수 있겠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구별을 해서 맞는 거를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설거지 안 해도 돼. 내가 이따가 할 거야. 친구들이 막 놀러와서 막 배 터지게 먹었어요. 또 이렇게 먹으면은 또 설거지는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어 설거지 막 하려는 친구한테 제가 어 설거지 안 해도 돼. 그럴 필요 없어. 뭐라고 쓰실 수 있어요? You don't need to 하고 쓰실 수 있겠죠. 자, wash dishes가 설거지인데 지금 싱크대에 그릇을 제가 가리키면서 그 그릇을 얘기를 할 때에는 the가 들어가야 맞아요. The dishes. I will do it later 하고 쓰시면 되겠네요. I will do it later. 아니면은 친구가 먹었으니까 당연히 설거지는 내가 해야 된다라고 의무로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래서 you don't have to 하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So you don't have to wash the dishes. 아, 먹었다고 해서 꼭 그럴, 그런 거 느낄 필요 없어 라는 뜻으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과장님이 내일 아침 일찍 출근할 필요가 없답니다 라는 거.
Our 과장님 manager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Said. 자, 말한 내용은 that절로 가지고 올 수 있고 that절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오죠. 회사에 아침 일찍 가는 건 저의 의무예요. 필요성이 아닌 거죠. 따라서 이런 경우는 need to 대신에 you don't have to를 쓰셔야 더 자연스럽고 맞는 표현이 되고요. Go to work. 우리 이거 했었는데 다른 동영상에서 기억이 나시려나? 아침 일찍 뭐라고 하세요? In the morning 이라는 부사 전치사구 앞에 early 붙이시면 되고 오전 늦게 하면 뭐 late in the morning 하고 쓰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거, 미국에서는 운전하는데 이십 세 이상이 될 필요가 없다. 이것도 뭐예요? 법은 법이야말로 지켜야 되는 의무인 거죠. 규제인 거죠. 규정인 거죠. 따라서 얘 같은 경우 또 need to를 쓰지 않겠네요. 그래서 you don't have to가 더 자연스러워요. You don't have to be over 이상이니까 more than 쓰셔도 되고요. twenty years old 생각하실 수 있고요. Uh, to drive 어디에서 운전하는 거예요? In the U S. 자, 미국에서 혹시 writing 하실 때 이게 줄임말은 점점을 쓰거든요. United States인데 줄여서 점인데 이렇게 줄인 점점이 나오면 뒤에 마침표를 또 쓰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점은 한 번만 찍으면 됩니다. 어찌됐든 uh, you don't have to be over twenty to drive in the U S 하고 쓰셔야 여기서는 규정이지 당연 뭐 해야 되는 필요성이 아니다라는 게 정확히 표현이 되는 거죠. 자, 뭐뭐 할 필요가 없다도 그냥 어, 동의어가 아니었네. 어, 의무의 부재인지 필요성의 부재인지에 따라서 이렇게 상황이 주어지면 그 상황에 맞게 골라 쓰시면 되고 그런 상황이 되면 좀 더 문맥이라는 게 주어지면 어, 판단하기도 더 쉬우실 거예요. 지금 굳이 여기 이렇게 책상에 앉아가지고 지금 상상을 하면서 이런 경우야 막 이럴 때는 오히려 더 헷갈리실 수가 있겠지만 막상 그 상황에서는 좀 더 필요성인지 의무인지가 좀 더 명확하게 와 닿으시겠죠. 그래서 왔다 갔다 써도 큰 무리가 없는 이런 경우도 있지만 반드시 이렇게 의미적인 구별을 해주셔야 더 자연스러운 경우가 있다라는 게 오늘의 포인트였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뵐게요. Bye!